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시작해볼까요? 푸틴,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즉흥적이며 준비 부족이라고 언급. 러시아 독재자는 어쨌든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것이라고 말했다. 러시아의 독재자 블라디미르 푸틴은 생중계 인터뷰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 일 러시아 군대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이 많은 준비 없이 이루어졌다고 밝혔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크림반도의 사례처럼 이번 결정도 즉흥적이었다고 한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왜 시작했느냐고요? 우리는 그냥 가만히 서서 상황이 우리에게 더 나빠지기를 기다릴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푸틴은 동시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크라이나를 공격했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더 일찍 행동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천이십이 년 초에 내렸던 결정은 더 일찍 내려졌어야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이를 알았다면 군사작전을 포함한 이런 상황을 더 일찍 준비했어야 했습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다. 그러나 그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국가 전체에 심각한 도전이 되었다는 점을 인정했다. 푸틴은 농담을 덜하게 되고 웃는 일도 거의 없어졌다고 불평하면서도 자신의 전략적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자랑했다. 앞서 중요한 이야기 매체의 정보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문제를 담당하는 에프에스비 제오 국의 지도자들은 푸틴에게 잘못된 정보로 보고했다. 보고 내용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의 여러 지역과 키이우가 러시아의 해방을 기다리고 있으며 기회가 생기면 러시아에 합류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었다. 이로 인해 러시아 군대는 대규모 저항에 대한 준비가 부족했으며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키이우, 체르니히우, 하르키우를 신속히 점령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철수해야 했다. 매체의 소식통에 따르면 에프에스비 제오 국은 푸틴의 노여움을 피하기 위해 그가 듣고 싶어하는 내용만 제공했다고 전했다. 우크라이나에서의 실패는 첫 번째 실패가 아니다. 이전에도 에프에스비 제오 국 직원들은 자주 비판받았고 심지어 공허한 약속만 하는 사람들이라는 비난을 받았다. 러시아 정보 분야 전문가인 안드레이 솔다토프는 푸틴이 에프에스비 국장으로 재직하던 시절 설립한 이 조직의 활동이 외교적 재앙의 연속에 불과하다고 지적했다. 그는 이 조직의 직원들은 아파지아부터 몰도바, 우크라이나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에서 잡혔다고 말했다. 제오 국의 책임자인 세르게이 베세다 대장은 유로마이단 시기 키이우에 머물렀지만 아무 성과도 내지 못했다.
이러한 실패에도 불구하고 푸틴은 그를 올해 여름까지 자리에 남겨두었다가 결국 해임했다. 한편 강대국의 원수임에도 불구하고 푸틴의 행동은 치졸하기 그지없다. 그는 책임지지 않고 변명으로 일관하며 세계 최강 수준의 군사력을 과신한 나머지 우크라이나를 칠십이 시간 만에 장악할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했다. 결과적으로 그의 오만과 무모함은 치명적인 실패로 이어졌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아래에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